안녕하세요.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2021년 5월 14일입니다. 나스닥이랑 다우는 오르네요. 아까 전에 1% 넘게 오르더니 지금은 조금 떨어졌고, 조금 더 떨어졌으면은 좋겠지만 또 불금이니까 불금은 또 보통 오르더라고요. 나스닥은 거의 지금 한 5, 6개월째 1월부터 시작해서 5, 6개월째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크게 막 변하지는 않고 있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5개월 정도 됐네요. 지루하죠. 바닥에서 저러는 것도 아니고 고점에서 이러니까 아주 지루한 것 같습니다. 다우는 요즘 계속 오르고 있죠. 계속 꾸준히 오르고 있고 10,000포인트나 올랐습니다. 1년 전에 비해서 12,000포인트가 올랐구나. 와, 어마어마합니다. 오늘도 올라서 딱히 그렇게 살 게 없겠네요. 와, 다 오르네. 오늘 떨어지는 종목, 랭캐스터 콜로니. 야, XLP는 71달러. 와, 잘 가네요, XLP. 야, 참. 아, 제피나 사야 되나, 오늘 또? 살 게 너무 없으니까. T 얼만가? 아, T도 너무 많이 올랐네. 아, MO는 얼만가? 50달러. 50달러 정도면 괜찮죠. 아, 이거 제피나 사야 되나? <laughs> 살 게 너무 없으니까 진짜 기운이 빠집니다. 리얼티인컴? 리얼티인컴도 와, 오늘 다 오르네. 전 종목이 다 이게 뭐야? 와, 이야, 이렇게 많이 오른다니. 와, 너무 많이 오른다. 메인이 좀 떨어졌다고 그러셨는데 메인도 그렇게 막, 아, 개인 13달러, 아우, 13.4달러. 아, 리얼티 인컴이나 사야겠네요. 리얼티 인컴이 그나마 좀 여기서는 좀 저렴한 것 같고, 저는 5월 한 달은 100달러만 사기로 했죠. 사업상 제가 돈을 써버려갖고 와이프가 이제 허락을 요번 달은 그렇게 하라고 명을 내렸기에 <laughs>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예, 65달러 샀고 35달러 남는데, 아, 35달러짜리 뭐 있나요? 살 거. 다 비싸요, 다. 야, 페덱스 300이구나. 아, 너무 살 게 없어요, 지금. 아, 어질어질합니다. 종목들 보면. 얘 얼마냐? 인텔 얼마야? 아, 인텔은 좀 저렴하네. 인텔 슬슬 모아볼까요? 인텔 INTC 맞나? INTC? C. 인텔이 좀 그 AMD한테 좀 뒤처졌죠. 뒤졌죠. 뒤졌다? 뒤처졌다? <laughs> 뒤진 건 아니죠. <laughs> 뒤처졌죠. 얘네 5년 동안 봐도 뭐 그렇게 막 인텔은 오르는 종목은 아닌 것 같아요. 횡보하다가 조금 오르고 횡보하다가 조금 오르고 그런 종목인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가격이 막 너무 비싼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얘네들이 장사를 좀 못, 이게 좀 뒤처졌잖아요. 그래도 지금 반도체 뭐 너무 호황인데 뒤처져도 뭐 얘네 반도체 회사 아닌가? <laughs> 반도체 회사 맞죠? 얘 인텔도 지금 저렴한데? 장사를, 장사. 아, 요거 TTM 최근 4분기 합. 구독자분이 알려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거가 분기로 한번 볼까요? 얘네 매출이 어떤지. 분기로 한번 쪼개보죠. 분기로 쪼개보니까, 매출이 많이 늘진 않았는데 그렇다고 막 꺾이지도 않고 2018년, 19년에 비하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왜 얘네들이 이렇게 천시받고 있는 거야? 아, 이제 개발에서 좀 뒤처졌다고? 아, 안 되겠습니다. 제가 하나 좀 사줘야 되겠어요. 인텔. 이제 인텔 다시 들어가야 되겠네요. INTC. 아, 인텔을 한 주 사줘야 되겠어요. 55. 인텔 이전에는 있었는데 쫙 정리했다가 저도 이제 반도체주 좀 모아야죠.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인텔. 반도체주가 별로 없어요. 제가 지금 반도체주가. 그래서 인텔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다시. 뭐 욕 많이 먹는 종목이죠. 뭐 이제 뭐 뒤처졌다. 인텔은 이제 끝났다. 그러지만 또 저력이 있잖아요. 뭐 엎치락 뒤치락 하는 거죠. 뭐 또 이렇게 뒤처졌다가 뭐 또 어느 날 또 좋은 거 하나 개발하면은 올라가고 망하면 어쩔 수 없죠. 제가 투자한 한 주 <laughs> 한 주 망하는 거고 뭐 저는 아쉽지 않습니다. 여기 일하시는 분들은 조금 슬프겠지만 그분들도 근데 능력자시기 때문에 또 다른 데로 스카우트해서 가시겠죠.
뭐야, 얘가 망해도 뭐 슬픈 사람이 별로 없나? <laughs> 아니지. 크게 투자하신 분들은 슬프겠죠. 예. 인텔이 요즘에 뭐 왜 이렇게 안 좋을까요? 요거 한번 요거 뭐라고 써 있는 건가? 엠파이어 제국의 역습. 아, 그렇구나. 제국의 역습. 전 주로 제목만 봅니다. <laughs> 내용은 잘 안 보고. 아시죠? <laughs> 내용은 잘 모르고 제국의 역습 좋은 말이겠죠 뭐. 그리고 가치 제고. 이것도 뭐 좋은 말 같아요. AMD 칩 인하의 시장 점유. 아, 그렇구나. 옛날에는 AMD가 칩 가격을 인하해서 점유율을 높였는데 이제 또 반대가 됐어요. 인텔이 가격을 낮춰서 시장 점유율을 높이는. 참. AMD도 사고 싶은데 AMD는 배당을 안 주죠. 여기는 배당을 안 줘서 제가 와, 그리고 많이 올랐네요. 얘. 와. 아니 2달러였던 애가 73달러가 됐어? 와, 대박이네. 1.98달러. 근데 이때쯤이었으면 막 AMD 망한다 막 이런 얘기 나왔겠죠. 1달러. 와, 야, 1달러인데 100. <laughs> 와, 그렇구나. 아무튼 뭐 AMD는 참 많이 올랐네요. 저는 이렇게 많이 오른 주식들을 좀 무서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저는 좀 쫄보라서 이렇게 많이 오르면 좀 무서워요. <laughs> 내가 갖고 있지 않아도. 차라리 인텔처럼 늘 많이 비쌌던, 늘 요 정도는 됐었던 이런 종목을 좀 좋아하지. 2013년, 13년에는 얼마였나? 23달러. 저렴해요. 저한테는 저렴합니다. 배당도 주고, 인텔은. 인텔 워낙 유명하잖아요. 예. 저는 이제 1년에 4,071달러. 그러니까 한 달에 한 300달러 정도씩은 이제, 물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지만은 그래도 평균 따지면 한 300달러 정도 받는 것 같습니다. 300달러면 와, 30, 와, 엄청나요. 매달 30만 원을 받는다는 건 정말 꿈만 같은 일이죠. 좀만 더 쌓여서 한 100만 원씩만 받아도, 아, 그건 정말, 야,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달, 매달 일하지 않는데 100만 원을 받는다면 그런 날이 올까요, 저에게 과연? 아, 예, 이상입니다.